확률의 뜻, 가로 일, 상대 도수. 도수의 총합에 대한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을 상대 도수라고 한다. 그래서 어떤 계급의 상대 도수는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 이건 도수분포 할 때 나오는 건데, 이것도 여기서도 나오네. 가로 이 확률. 동일한 조건 아래에서 실험이나 관찰을 반복할 때 특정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 가능성을 수로 나타낸 거야. 가능성을. 그게 확률이다, 확률. 가로 삼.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어떤 실험이나 관찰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가 n가지이고 각 경우에 일어날 가능성이 같을 때 어떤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n가지면은 이거 어떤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A가지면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P는, 이게 중요하지 이거. 확률 P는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에서 n분의 A가 돼. 아, 이게 중요하다. 요거, 이건 반드시 외워야 돼. 이거 나왔지? 여기, 여기 봐. 특정 사, 특, 그러니까 전체가 n가지이고 특정 사건이 A가지다. 그러면 확률은 뭐다? n분의 A가 돼. n분의 A. 그러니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에서 n분의 A가 돼. n분의 A. 아, 중요하다 이거. n분의 A. 문제 보자. 백십사 번. 다음 표는 각 면에 일, 이, 삼, 사의 숫자가 적혀있는 정사면체를 오십 번 던졌다. 오십 번. 오십 번 던져서 나온 눈의 횟수를 기록한 것이다. 상대 도수를 구하여라. 상대 도수. 그 상대 도수는 전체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거든. 그 도수. 그 전체 몇 번? 오십 번 했다. 오십 번. 오십 번, 오십 번 던졌다. 그러면은 사면체 눈이 일이 나오는 상대 도수, 아, 근데 일이 나오는 상대 도수는 나온 눈의 횟수가 구잖아, 구. 그럼 상대 도수는 전체분의, 전체분의 그 계급의 도수 되는 거야. 그래서 오십분의 구. 근데 상대 도수는 주로 소수로 나타내, 소수로. 그래서 영 점 일팔. 상, 상대 도수는 이제 주로 소수로 나타낸다, 대, 대체로. 그 분수로 써, 분수로 쓰면 틀립니까? 아, 그거 틀리다고 말하기 좀 그런데, 그 사람들이 주로 소수로 쓰더라고. 소수. 소수로 쓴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정사면체 눈이 누기, 저, 이가 나왔다, 이. 나온 눈은 열한 번. 그러면 상대 도수는 오십 번 던져가지고 열한 번 나왔잖아. 그 상대 도수는 영 점 이이가 돼. 영 점 이. 그 다음에, 야, 이거, 저기, 나온 눈이 삼이 나온 거는 열여섯 번 나왔다, 열여섯 번. 그러면 오십 번 던져가지고 열여섯 번 나왔거든? 그럼 상대 도수는 영 점 삼이.
야, 사가 나왔다, 사. 사. 사는 몇 번 나왔냐? 열네 번. 그러면 전부 던진 게 오십 번 던졌잖아. 오십 번 던져 열네 번 나왔잖아. 그 영 점 이팔. 이렇게 한다, 이렇게. 상대수 구하는 거는 이렇게 구하면 돼. 백십오 번. 일, 이, 삼, 사, 오의 숫자가 각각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을 때 홀수가 나올 확률. 야, 확률 그잖아, 확률? 확률, 확률 그러면은 모든 경우의 수분에 사건 A가 일어난 경우의 수야. 모든 경우의 수분에 사건 A가 일어난, 그러면은 모든 경우의 수는 뭐냐? 한 장을 뽑는 거지, 한 장 뽑는 거. 그럼 사건은 뭐가 나와야 돼? 홀수. 홀수. 그러니까, 아, 이거다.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는 게 모든 경우의 수고, 홀수가 나오는 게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지. 그 모든 경우의 수는, 그러니까 확률은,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분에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에, 그럼 모든 경우의 수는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 뽑으니까 모든 경우 다섯 가지야, 다섯 가지. 다섯 장 중에서 한 장 뽑는 다음에 다섯 가지. 그럼 홀수가 나오는 경우는, 홀수가 나오는 경우는 일, 삼, 오, 세 가지다, 세 가지. 그러니까 확률이 오분의 삼이야. 이해됐음? 그러니까 모든 경우의 수분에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 오분의 삼이다. 백십육 번. 두 사람이 주사위를 한 번씩 던져서 큰 수의 눈이 나오는 사람이 이길 때 두 사람이 비길 확률. 야, 일단 그 확률을 그랬으니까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해야 돼. 모든, 그럼 모든 경우의 수는 뭐냐면은 두 사람이 주사위를 한 번씩 던지는 게 모든 경우의 수야. 모든 경우의 수. 그러면 이제 두 사람이 한 번씩 던진다. 그럼 한 사람이 던지고 또 한 사람이 던지고, 그럼 전부 몇 가지냐? 삼십육 가지지. 삼십육 가지. 앞에 사람이 하나 던지면 여섯 가지잖아. 뒤에 사람이 던지면 또 여섯 가지잖아. 그러니까 삼십육 가지, 삼십육 가지. 근데, 근데 큰 수의 눈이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데 비길 확률 구해. 그럼 이제 사, 사건 A는 뭐야? 비기는 거지, 비긴. 비긴 거. 그럼 비, 비기는 경우는, 비기는 경우는 첫 번째 사람이 일, 두 번째 사람이 일 나오면 되지. 그 다음에 이, 이가 나오면 되고, 삼, 삼이 나오면 되고, 사, 사가 나오면 되고, 오, 오가, 오, 오가 나오면 되고, 육, 육이 나오면 되잖아. 몇 가지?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따라서 답이 뭐지? 육분의 일. 답이 오 번이다, 오 번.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튼 확률 그러면은 확률 그러면은 경우의 수를 두 개 구해야 돼. 모든 경우의 수하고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 경우의 수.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 두 사람이 주사위를 한 번씩 던진다. 자, 첫 번째 사람이 던지면은 주사에 나오는 경우가 여섯 가지. 두 번째 사람이 던지면 또 여섯 가지. 그래서 곱해서 삼십육 가지. 그 다음에 비기는 경우는 여섯 가지다. 그래서 삼십육분의 육, 확률 육분의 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확률 그러면은 경우의 수 몇 가지 구해? 두 가지 구하는 거야. 두 가지. 백십칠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점 P가 수직선 위의 원점에 놓여 있다. 동전 한 개를 던져서, 동전 한 개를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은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 뒷면이 나오면은 음의 방향으로 일만큼 움직일 때, 자, 동전을 네 번 던진 후 점 P의 위치가 마이너스 이가 될 확률. 동전을 네 번 던졌는데 점 P가 여기 와야 되네. 동전 네 번 던진다. 그러면은 동전을 네 번 던진다. 동전, 그럼 동전 네 번 던진다는 얘기, 네 번. 동, 지금 동전을 네 번 던진다 그래서. 그럼 이게 모든 경우의 수네. 이게, 이게 모든 경우의 수네. 아무튼 지금 확률 구하라 했잖아, 확률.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면은 경우의 수를 두 개 구해야 된다고. 먼저, 그러니까 먼저 모든 경우의 수부터 구하고 보는 거예요. 모든 경우의 수. 뭐야? 동전을 네 번 던지는 거지. 그 모든 경우의 수 몇 가지냐? 그 동전 네 번이니까 첫 번째 동전 두 가지, 두 번째 동전 나오는 게 두 가지, 세 번째 동전 앞뒤, 네 번째 동전 앞뒤. 그러면은 전부 곱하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열여섯 가지야. 모든 경우, 그 다음, 그 다음에 모든 경우의 수는 열여섯 가지인데 그 중에서 점 P의 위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야, 이게 어떻게 돼야 이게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냐? 이게 앞면이 나오면 양의 방향 일만큼, 뒷면이 나오면 음의 방향 일만큼. 그러면은 도대체 어떻게 돼야 마이너스 이가 나와? 이렇게 되면 되겠지, 이렇게. 어떻게 나오면 되냐면은 앞면이 하나에 뒷면이 세 개가 나오면 되지. 그러면은 앞면이 하나 나오면 플러스 일이고 뒷면이 세 개 나오면 마이너스 일이 세 개잖아. 그럼 다 더하면 얼마야? 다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가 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사위, 아니, 동전 네 개를 던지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열여섯 가지고 그 중에서 P가 마이너스 이로 가려면은 앞면 하나에 뒷면 세 개가 나오면 된다. 그럼 이건 몇 가지야, 이거는? 이건 도대체 몇 가지냐? 앞면 하나에 뒷면 세 개 나오는 거는. 이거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이럴 때는 적게 나온 걸 기준으로 해. 적게. 그래서 앞, 뒤, 뒤, 뒤. 뒤, 앞, 뒤, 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뒤, 뒤, 앞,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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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앞면이 첫 번째 나오냐, 앞면이 두 번째 나오냐, 앞면이 세 번째 나오냐, 앞면이 네 번째 나오냐. 네 가지야, 네 가지. 네 가지로. 그러니까 앞면 하나에 뒷면 세 개 나오는 거 네 가지다. 그럼 모든 경우의 수는 십육분의 그 다음에 점 P의 위치가 마이너스 이 가는 건 네 가지. 그러면은 약분 때리니까 사분의, 그러니까 확률이 사분의 일이야. 삼 번이다, 삼 번. 아, 문제 좀 어렵다, 이거. 어렵다. 백십팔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A, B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눈의 수의 차가 사 이상이 될 확률. 확률 그러면 어떻게? 경우의 수를 두 개 구하라고. 그럼 첫 번째 모든 경우의 수부터 구해야 돼. 모든 경우의 수부터 구하고 시작이야. 모든 경우의 수는 뭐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거네. 이게 모든 경우의 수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는 거. 그러면 모든 경우의 수는 삼십육이 되는 게 삼십육. 그러니까 삼십육분의. 이게 모든 경우의 수야. 서로 다른 종류, 두, 서로 다른 두 개 주사위 던지는 거 삼십육까지. 그 다음에 사건 A는 나온 눈의 수의 차가 사 이상이다. 그러면 나온 눈의 수의 차가 사 이상이 나올 경우는 몇 가지냐 이거 봐야지. 그러면 일단 사 이상이니까 사가 돼도 되고 오가 돼도 되고 육은 될 수가 없지. 육은 나올 수가 없지. 그러면 나온 눈의 수의 차가 사가 나오던지 오가 나오면 되지. 그치? 나온 눈의 수가, 수의 차가. 그러면은 그 차는 이제 큰 것 빼기 작은 거거든. 그러면은 수의 차가 사가 나오려면은 일, 일, 오가 나오면 되지. 일, 오. 일, 오 나오면은 차가 사잖아. 그 다음에 이, 육이 나와도 되지. 이, 육. 마찬가지. 오, 오, 일이 돼도 되고, 오, 일. 육, 이가 돼도 되지. 그러니까 수의 차가 사가 나오는 건 몇 가지? 네 가지야, 네 가지. 네 가지. 그 다음에 수의 차가 오가 나오는 거는 일, 육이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육, 일이 나오면 되지. 그럼 몇 가지? 두 가지지, 두 가지. 그러니까 나온 눈의 수의 차가 사 이상이 나오는 경우는 네 가지랑 두 가지 더하면 여섯 가지, 여섯 가지. 그래서 답이 삼십육분의 육이 된다고. 약분 때리면 육분의 일. 삼 번이다. 이렇게 푼다, 이렇게. 조금 어려워지고 있네. 좀 어려워져. 심하게 하자.